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7장 11절로 16절까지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7장 11절로 16절까지 말씀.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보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게 된 이 근심이 너희로 얼마나 간절하게 하며 얼마나 변증하게 하며 얼마나 분하게 하며 얼마나 두렵게 하며 얼마나 사모하게 하며 얼마나 열심 있게 하며 얼마나 벌하게 하였는가. 너희가 그 일에 대하여 일체 너희 자신의 깨끗함을 나타내었느니라. 그런즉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그 불의를 행한 자를 위한 것도 아니요 그 불의를 당한 자를 위한 것도 아니요 오직 우리를 위한 너희의 간절함이 하나님 앞에서 너희에게 나타나게 하려 함이로라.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위로를 받았고 우리가 받은 위로 위에 디도의 기쁨으로 우리가 더욱 많이 기뻐함은 그의 마음이 너희 무리로 말미암아 안심함을 얻었음이라. 내가 그에게 너희를 위하여 자랑한 것이 있더라도 부끄럽지 아니하니 우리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다 참된 것 같이 디도 앞에서 우리가 자랑한 것도 참되게 되었도다. 그가 너희 모든 사람들이 두려움과 떨므로 자기를 영접하여 순종한 것을 생각하고 너희를 향하여 그의 심정이 더욱 깊었으니 내가 범사에 너희를 신뢰하게 된 것을 기뻐하노라. 아멘. 우리가 여러 번 들어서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초대교회의 역사 속에 있었던 한 사건입니다. 우리나라 초대 기독교가 들어올 때만 해도 양반과 상놈의 구분이 분명히 있었던 시대가 있었습니다. 그때에 이재영이라고 하는 왕손의 말을 모으는 마부 엄귀현이라는 분, 이분이 하루는 길을 가다가 자신이 말잡이를 하고 왕손을 모시고 가다가 나으리도 예수님 믿으시지요 라고 하는, 정말 어떻게 보면 왕손 입장에서 보면 시덥지도 않은 말을 꺼내게 됩니다. 그 말을 들은 왕손 이재영은 이 마부를 좀 곤란하게 만들 양으로, 야 이놈아, 쌍놈이 예수 믿으면 양반 된다던 이라고 그를 책망하게 됩니다.
그 말을 들었던 마부 엄기현이 이렇게 말씀을 드리지요. 나으리, 예수 믿으면 상놈이 양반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더 내 일을 잘하게 됩니다. 마부인 내가 예수를 믿어서 양반되는 것이 아니라 마부 일을 더 잘하게 되는 것이 예수 믿는 것입니다. 라는 말을 했다고 하지요. 이 말에 충격을 받은 왕손은 결국 예수님을 믿게 되고 훗날 우리나라 초대교회에 서울에 있는 승동교회의 목사님으로 사역을 하시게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뭘까요? 이 마부와 왕손의 대화를 들어보면 예수님을 믿는다는 게 뭘까? 여러분, 우리는 기도 가운데 내 삶이 변화되기를, 마치 왕손이 마부에게 이야기했던 것처럼 상놈과 같은 나의 환경과 나의 현처지가 예수 믿으면 상놈이 양반된다던 이라고 말하는 그 이재형 왕손의 말처럼 이런 현실이 업그레이드 되든 또 어떤 큰 사건을 만나든 우리의 어떤 신분과 우리의 삶이 확 변화되는 것을 우리는 많이 기대하고 그것을 마치 예수님을 믿는 결과인 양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 속에서 우리에게 들려주는 것은 정말 나는 내 일에, 내가 일하고 있는 삶의 터전에서 정말 예수님을 믿는 사람다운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도리어 묻고 있지요. 어떻습니까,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교회 밖에서 내가 일하는 삶의 일터에서 내가 만나는, 오늘도 만나야 되는 사람들 속에서 나를 가장 잘 아는 가까운 사람들 속에서 예수 믿는 것은 내가 더 나답게 사는 것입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변화의 삶, 그런 면에서의 신뢰를 주는 삶을 살고 있는가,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묻고 계십니다. 나는 그리스도인다운가? 나는 정말 그리스도인답게 다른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그리스도인답게 그들에게 신뢰를 주고 그리스도인답게 그들에게 빛과 소금의 사명을 감당하고 있는가라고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도리어 묻고 있습니다.
자, 11절 말씀을 보면 어제 근심에 대한 말씀을 우리가 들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바울은 하나님의 뜻대로 한 근심이 우리에게 이러한 것들을 일으켜서 우리로 하여금 도리어 자신의 깨끗함을 드러내게 하는, 도리어 그리스도인 다운 삶을 살아가도록 하는 근심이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16절 말씀에 결론적으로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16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범사에 너희를 신뢰하게 된 것을 기뻐하노라. 여러분, 이 바울을 통해 주신 말씀이 저와 여러분을 통해 저와 여러분에게 향하신 하나님의 말씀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른 사람에게 신뢰를 줄 수 있는 그리스도인. 늘 말씀하지만 정말 그리스도인들이 고린도전서 13장에 나와 있는 것처럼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무례하지 않고, 사랑은 베푸는 것처럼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정말 예수님 믿는 그 믿음 때문에 오늘 내게 주어진, 내게 맡겨진 그 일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답게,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갈 때 교회와 성도는 그들에게 신뢰를 줄 수 있는 성도로 세워질 것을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놈아, 상놈이 예수 믿으면 양반 된다던이라고 도리어 묻는 이에게 왕손의 말잡이를 하고 있던 마부가 나으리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마부인 내가 더 마부 노릇 잘 하는 것입니다 라고 고백한 그의 고백 속에서 오늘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 무엇인가를 다시금 깨닫습니다. 우리는 주님을 신뢰하며 주님 앞에 간구하기를, 지금 나의 삶이 획기적인 변화를 일으키기를 기도하는데, 이 이야기 속에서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현재 내가 처해 있는 그 처지와 현재 내가 하고 있는 그 일 속에서 그 일을 더 잘하는 것이 예수님을 믿는 믿음의 한 방편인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주님, 나는 일상의 삶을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서 믿지 않는 이들이나 믿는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인다운 말과 행실과 삶을 살아내고 있는지, 예수님을 믿는 자로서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때로는 우리의 삶 속에 선포되는 말씀, 만나는 사건들을 통해 우리의 마음을 휘저어 놓는 근심을 만나게 될 때도 있지만, 그 근심 때문에 도리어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나의 언어와 나의 행동과 나의 삶을 변화시켜감으로 도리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리스도인 되기를 원하오니, 주님 오늘도 말씀으로 우리를 어거하여 주시고 우리를 이끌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코로나의 확산 속에서 보혈로 덮으시고 성령의 기름을 부으사 안전케 하옵소서. 우리 성도들 가운데에 확진된 이들에게는 하나님 큰 아픔 없이 회복되게 하여 주옵시고, 코로나 때문에 일상의 삶에 어려움을 겪지 아니하도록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육체의 아픔 가운데 있는 이들에게 그리스도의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원하오니, 이 시간 성령께서 각 사람 가운데 임하사 그 모든 육체의 질병과 마음의 깨짐 가운데 회복되며 치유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군에 있는 우리의 자녀들, 외국에 있는 우리의 지체들 불꽃과 같은 눈동자로 지키시며 순적히 그 모든 일들이 이루어짐을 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충만 교통하시는 놀라운 은혜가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으로서 내 일상의 삶에서 사람들에게 신뢰를 주는 그리스도인답게 살기를 원하는 성도들 위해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